어요코는 내일 모레 대회를 나가야 돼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요코. <laughs> 반가워요. 반가워요. 다 나오긴. 늦었어, 늦었어. 오늘 오유커 대회 날인데 늦었어. 이러면 안 돼. 항상 늦었을 때는 신호에서 걸리는 거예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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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가자. 어? 저기서 나왔어? <laughs> 안녕. <laughs> 오유커. 어유커, 키가 어유커. 오유커 오늘 대회 나갈 건데 저는 따라가서 구경하려고요. 우리 몽골 친구를 만나서 한국에서 열심히 운동도 하고 멋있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오유커를 따라다니면서 촬영을 조금 할 거예요. 기분 어때요 오늘?
오늘 좀 떨려요. <laughs> 네, 근데 몇 달 동안 좀 열심히 준비를 했어요.
떨려요? 네.
네, 오늘 좀 결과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잘 됐으면 좋겠어.
<laughs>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우리 남양주 뭐? 체육 뭐?
네, 체육문화센터라고 있어요.
남양주 체육문화센터를 갑니다. 오유커 1등. 1등 해. 오유커. 남자친구 이름 뭐예요?
저요 인호라고 합니다.
인노.
예.
인노. 잘생겼다.
저요?
네.
아, 알고 있어요.
네. <laughs> 어요커, 한국에서 공부하고 일하기도 힘든데 어떻게 운동까지 하게 됐어요?
한국에 와서 피트니스 운동 좀 관심 생기고, 그리고 거기 좀 그리고 피트니스 선수들 있잖아요. 여자 선수들. 그 선수들처럼 그렇게 좀 몸을 아름답게 만들고 무대에 나가보고 싶어서 <laughs> 시작했어요. 그리고 작년에는 대회 2번 나가봤어요. 그리고 두 번째 대회 때는 우승하고 그랑프리 했어요.
우승하고 그랑프리까지.
네, 오늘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오늘도 그랑프리 할 거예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사랑해. <laughs>
오늘 우리 친구가 아침 일찍 8시에 와서 나 메이크업 해줬어요. <laughs> 네, 메이크업 해주고 친구한테도 고맙다고 말할게요.
아, 진짜?
<laughs> 메이크업 잘해줘서 고마워요.
그 친구 이뻐요?
예뻐요.
남자친구 있어요?
애기도 있어요.
남편 있어요. <laughs> 애기도 있고.
<laughs> 애기도 있어요. <laughs>
항상 이런 식이야. 여기 대회장에 왔습니다.
65번. <laughs> 네.
65번.
관심이 생겨서 대회 나가기로 하고 저희 피트니스 스타로 나와주셨다고 합니다. 네, 굉장히 아름다우십니다.
자, 마지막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가번호 354번 김나영 선수. 바로 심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는 가장 자신 있는 정면 포즈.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무대 뒤쪽으로 퇴장하셔서 시상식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무대 좌측으로 나와주시면 되고요. 좌우로 나눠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위 공개하겠습니다. 3위 65번.
어요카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2위 128번. 네, 시상에는 김한나 심사위원님께서 시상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상하신 모든 선수분들 굉장히 축하드리고요. 자, 이제 3위 선수 맨 우측에 있는 3위 어요카 선수부터 시상이 진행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몽골에서 온 선수였죠.
네, 피트니스 파이널 진출권까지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축하드립니다.
수고했어요.
네, 지금 무대에서 내려왔어요.
3등.
3위 했어요.
잘했어.
<laughs> 네.
수고했어요. 아유, 축하해요. 아유, 축하해요.
아, 예.
네, 아유. 키가 왜 이렇게 커?